여행하기 좋은 날씨에 도로를 달리다 보면 반가운 푸드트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커피, 어묵, 팥빙수, 붕어빵, 칡차, 종류도 다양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푸드트럭이 정상적인 영업 절차를 몰라 난처한 상황에 놓이는 경우가 많아 매우 안타깝습니다. 얼마 전 울진의 한 인터넷 사이트에 논란이 됐던 푸드트럭 사건 아시나요? 불법 영업이다, 아니다 논란이 됐었는데 현재 울진군에는 푸드트럭 조례가 있습니다. 푸드트럭의 정식 명칭은 음식 판매 자동차이며 영업은 휴게 음식점 영업이 되겠습니다. 첨부 서류, 영업장소 지정, 자격, 기간 등이 조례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관리 책임부서는 환경위생과 위생팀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를 남겨두겠습니다. 절차를 밟아 정상적으로 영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업 조건 및 절차를 말씀드리자면 푸드트럭 영업자는 신규 위생교육을 받아야 하고 일반 화물차를 이동용 음식 판매 자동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후 울진군에 신청하면 됩니다. 푸드트럭이 활성화되면 다양한 먹거리 제공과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과 바다가 푸른 날의 황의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